못, 못 뛰어나오는 거야.
그냥 세 명으로만 공격 끝내버리잖아.
일반 일반적인 우리 평소에 하는 팀이면 그냥 압박 한 번 더 들어가 치면은 우리 일단
추가로 믿을 수 있는 민기가 안
근데, 근데 우리 이번에 골키퍼 조절하려는 건 좋았어요. 지고 있더라도.
그러니까
조절까지는 좋았거든? 근데 정확도가 너무 늦어.
아,
세네 개면 그냥 끝난 거야 이미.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와이프가 원래 이 주에 한 번씩 지나가게
그렇지!
경찬이가 윗대라도 많이
근데 한 주에 한 번씩
그러니까 그걸 안 했다니까 이번에.
어, 규현이 좋아.
라인 관리가 너무 딴 사람이 빠르더라. 나 하면서 오, 오지가 없나 하면서 옆으로 집중하잖아.
너무 기준 없이 수비를.
어, 맞아. 매너 없게 부딪히는 건 아니야.
상대 치고 있는데
바깥쪽으로 몰면서 오더니 바깥쪽으로 막 몰, 몰, 몰게만 이렇게.
형 원래 뻑뻑해요 이거?
네가 네가 좀 네가 좀 혀로 핥아.
응? <laughs> 안 된다고 안 뻑해지지 않을까요? 뭐야? 그렇지.
야, 장하성 진짜 씨.
꽤 잘해요.
아, 너무 잘해.
왜 안 되지?
좋아.
아, 이건가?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하나 사야 돼.
이거 별로 안 됐지.
고장났더라.
응.
고장났더니.
응. 어, 오늘, 오늘 스키장 가세요?
아, 못 갈 것 같은데.
뭐, 뭐 가세요?
모르, 모르겠다 정확히.
막상 뛰면 또 바둑하게 되니까.
들어갔나?
웃긴 거 얘기해줄까? 거기 가서 핸드폰 잃어버렸잖아. 그, 그 다음 주에 와이프가 갔거든, 지, 지 친구랑. 차, 차키 잃어버렸어.
형수님이요? 벤츠 차키 비싸잖아요.
구십만 원.
너가 다른
형, 저 핸드폰 잃어버렸잖아요.
어.
밀고 들어가.
나경이 지난주에 제 친구랑 스키장 갔거든요.
다른 수비가 약간 다른 거야.
저 칠 킬로그램 잃어버렸어요. 구십만 원.
어, 그래?
그래서 이번 달 쌍돈이 이백만 원.
아. 야, 진짜 생돈이지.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정말 좋아!
오늘 좋다.
어, 왜 이렇게 안 돌아가냐.
아.
네?
우리 우리 우리
아, 저, 전 못하겠어요.
니네가 니네가
<laughs> 저, 저는 못하겠어요.
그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일단 한 사 쿼터쯤에 해야겠다.
사쿼터 좀.
아니 근데 그거 하면 좀 쌀 것 같긴 해.
어우, 규현이 잘 비벼주고 있어. 어우, 좋아.
어우.
아, 좋아. 저렇게 비벼주고.
파울 아니지?
천돌이가 마무리.
마무리해라. 아, 됐다.
천돌이가 마무리. 그렇지. 아, 좋아.
나이스!
Good shot.
어, 다쳤나?
파울은 아니잖아.
파울은 아니지.
아, 저 공중볼로 바꿨어. 아, 역시 천돌이.
규현이가 카리나보다 천영이 형이 더 좋다는데.
뭐라고?
카리나보다 천영이 형 치킨, 치킨 더 좋아해.
자기 칭찬해주니까 좋아해.
걔 맨날 이거 보는 거 있잖아요.
자, 자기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면 이렇게
인정해주느냐.
네?
아우, 좋다. 어, 야.
어, 야, 방금 규현이 헤딩으로 어시, 어시한 거냐, 그러면?
아니, 터, 터치, 터,
아닌가?
맞네.
맞네? 아니야, 아니야. 규현이, 규현이가 헤딩했잖아.
규현이가 했어.
어시 아니고 어시?
규현이가 한 걸로 해줘.
어우, 좋아.
아이, 좋아! 한 번 더!
좋아, 그래. 바꿔.
오케이!
그렇지.
어이, 어이, 어이.
어, 어, 어.
오케이.
잘했어. 잘 되고 좋아.
컷!
컷! 어우, 저기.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아! 아, 근데 병관이 저 팔에 색깔, 색깔이 있네, 저.
어, 헷갈려, 좀. 근데 선영아, 진짜 추울 때보다는 안 추운 것 같아. 그치?
예, 예.
진짜 추울 땐, 어.
그럼 다음 주면 골프, 골프 나가도 되겠는데?
다음 주부터 날 풀리면 되잖아.
그러게.
골프 가야지 그럼. 필드 나가셔야지.
그치. 동현, 동원이가 공 사준 걸로 나가야지.
와. 뭐예요? 그 몇 개짜리예요?
아, 태호 형 축구 태호 형 축구 하나 줘야 되는데 만날 일이 없네.
그 뭐지? 그, 뭐, two piece, three piece 뭐.
어, 쓰리 피스, 쓰리 피스.
쓰리 피스가 제일 좋은 거예요.
아니, 원래
아, 형님?
야, 집중해라!
좋은 게 아니고, 파이브 피스는 거리는 짧은데 그린에 딱 쓰고,
형님이 안 걸리면 자기 괴롭힌 걸로 돼 이러면.
기, 기능 차이구나.
one, two, three는 거리는 나가는데 그린에 올려도 굴러. 그러니까 좀 잘하는 사람들은 피스가 높은 걸 쓰지.
기능 차이네.
응, 기능 차이. 근데 공도 비싸. 피스가 올라가서. 근데 보통 아마추어는 다 쓰리 피스 쓰지.
하나, 하나당
하나당 오천 원은
오천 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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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비싼 거고 한 삼천 원? 싼 거는 좀 더 싸.
야, 이거 느려?
어, 야, 야, 저기. 응.
아.
아이, 얼굴 맞았어.
야, 앉아서 찍어.
앉아서 <laughs> 찍.
내가 해야지. 그냥 대충 감으로 찍으면 되지. 이렇게. 참.
이게 흔들려요. 그래서 잡고 해야 돼.
가만히 찍을게.
좋아. 좋아. 아, 병관이 오늘.
어이!
쟤도 쟤도 저번에 긁혀가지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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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자꾸 찍.
아, 병관이?
야, 동원아, 너 와서 그 오디오 녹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
어?
왜?
그, 뭐, 한 소리 들었다며. <laughs>
난 안 해요. 저기 저기 우리 거래처 거래처 팀장 있다니까.
아, 아, 그래?
그래서 조용히 하고 있대.
음. 구면이야? 그러면?
어?
서로 알아?
알지.
이름도 알아?
어, 서로 알아. 어제, 어제도 나 앞으로 왔다 갔는데. 나 했는데 패스가 잘못 가서 따라간 거잖아. 오늘 안 나온 것 같아.
나오자마자.
음.
어우.
어우, 푸근하다 가슴 저핑이. <laughs>
얘는 모, 얘는 몸을 앞으로 가고 있는데.
나이스 패스.
아, 그러니까. 아니, 이미 앞으로 가고 있었다니까. 이렇게 앞으로
어, 둘이 콤비가 잘
어,
슬슬슬 가고
맞네.
잘 맞아.
있는데.
음.
아, 찬스. 규현이. 아, 좋아.
나이스!
지영을 잠 못 자요 저러면.
저기 무너졌다, 무너졌다.
또 철혁이 형한테 받았어.
이거 한, 한 삼십 분 돌려볼 건데 계속.
근데 살짝 업사이드 같은데? 규현아, 이거 업사이드잖아.
야, 쟤, 아, 그럼 옵사이드로 빼자, 제 골은.
업사이드야. 빨리 오디오 녹음해줘 이거. 무효.
현식이 형 패스가 좋아.
욱현이가 일부러 안 본 것 같은데.
현식이 형이 현주야가 덜 됐다고 빨리 형, 형, 형이 알려줘.
옵사이드인가?
조금 더 적응해야 돼. 지금 페이스 조절부터 잘못됐어.
좋다. 좋아.
천용이 형이야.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아우, 병관이 좋다 오늘. 사인.
쉽게!
그래.
아.
뭐 그럴 수 있어.
어우, 야. 어우.
오케이. 오케이. 사이드.
그렇지.
오케이. 바로 앞에. 나가, 나와, 나와. 나와 받아. 사이드 받아!
전에 사 번이었나?
다시 내려, 내려, 내려. 받아, 받아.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돌아. 그렇지. 간다.
나가, 나가.
간다. 이거는 전화 계속 해야 돼.
전에 쳤을 때 사이드에서 내가 발을 살짝 건드렸는데 악 하고 쓰러지는 거야. 심판은 안 불었어.
언제? 아까?
저번 경기.
아우, 좋아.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해트트릭.
십? 그럴 줄 알았어.
저럴 줄 알았어.
이제 안 속아. 그만해야 돼.
아니 쓰러지길래 어 이거 괜찮냐고 어, 심판은 또 안 불어. 그래서 어 괜찮냐고 하는데 아니 저 저 얘네 저 작년
저번 주, 저번, 저번 주 토요일 날? 아. 그때 우리 저기 해외가 있을 때냐?
어 맞아. 형들 다 안 나오고
우리 다 같이?
어, 그렇지.
다 같이 왔어.
그렇죠.
그때, 그때는 아니야. 그때 저기야. 그 뭐야, 그 민트. 걔네 이름 뭐였지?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
마지막에 맞은 거 형들 아무도
처음 졌을 때 그때 그때 우리 다 같이 해외 있었던 거고. 그렇잖아요.
한 번 더 갔잖아 형. 아닌가? 아, 형 중국에 있을 때잖아. 그거는 졌을 때고 형 처음 졌을 때는 중국에 있었어. 형 혼자 중국에 있을 때. 그건 민호 형이랑 있었어 다. 민호 형, 태우 형 있었어. 형 혼자 중국에 있어가지고 졌다고 형이.
중국에 있어.
나한테 졌어?
형 자주 졌잖아. 너 여기서 여기서 마지막에 오 대 사로 역전당해가지고.
그게 그게 작년 작년 그게 작년 첫 회.
아, 여기였어? 아, 역전당한 거?
아 맞네. 형 여기 있었네. 나 혼자 중국 가 있을 때구나.
아, 역전당한
상대를 지치게 하기 전에 우리가 지쳤다.
그때 다 내가 그랬어. 역전당한.
누가 잘못한 거야, 주식?
몰라, 못 봤네.
뭔가 똑 소리 나는데?
누구야?
그 형 친구분,
동가야?
강을 해서
현식이 형.
동가야?
예.
한 골을 노리는 게 지금 좀 더 승.
당한 거야? 우리가, 우리가 당한 거야? 한 거야?
우리도 거기서 없어.
그치, 부딪혔지. 어우씨.
우리가 깨요. 네, 어차피 여기서 좀 막, 우리가 좀 녹여줘. 하나 녹여주고.
부딪힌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부딪혀서 아니 내가 했는데 겁나 소리 지르면서 주저앉는 거야. 근데 안 굴었어. 근데 그게 골이 들어갔단 말이야.
아, 그래?
근데 겁나 웃기게 골 들어갔어. 골 들어가자마자 벌떡 일어나더니 가더라고.
아, 그래?
거기서부터 알았다. 아,
아, 이거 어떻게, 에이씨.
아왜?
내 기억나. 내내 진 거.
맞아 맞아. 그때 형네가 그러더라. 맨날 여유롭게.
아니 근데 이 팀은 아니고 형이 형이 진 팀은 그 한국에서 최근에 어린애들 매너스 매너스.
그래, 민트 그때 매너스.
오 대 사로 역전된 거 여기 맞잖아.
그때 뭐 서욱이
여기서 차긴 했어요. 여기서 차긴 했어.
어, 맞아, 숙이 맞아.
포도 올라가서 역전당했다고.
그날
여기서 차긴 했어.
그날 숙이 사 쿼터 숙이 탑 쓴 날 아니야?
맞아, 한 점 차였는데.
숙이 탑 올라간 날.
어 맞아.
아, 맞아. 가운 내가 왜 기억나냐면 가운데 줄 데가 없어서 앞에.
형 그날 막 여기서 양유석 혼자서 뒤에 다 막아주고.
맞아.
나이스!
어우.
형 여기서 옵사이드 많이 그 드로링 아 나 아웃 골라인 아웃골이더라.
천천히.
어떻게 왜 이렇게 원터치로 하려 그래.
이 희경 희경이니.
야, 자꾸 해, 자꾸 원터치 하지 말고.
저 형 원터치로 움직여주는 사람 몇이나 있나?
아니 내가 맨날 그러거든. 가운데서 너, 너가 원터치 해주니까 너무 좋다, 편하다. <laughs>
그건 몇 명 한 점 아니야?
그렇긴 하지.
몇 점, 몇 점?
아씨 이제 이 주 정도 축구 못 하겠다. 이제 이제 보라카이 가지.
아, 보라카이.
그 다음 주에 정길이 연민이랑 필리핀.
아, 아 이번에가 그 찬이랑 같이 가는 거구나.
어, 어,
그 삼월 일일 그때까지?
어.
형 삼월 일일하고 삼월 삼일 있는 거 아니야?
아씨 나 저기가 저기 필리핀.
우리 형은 안 가지?
어, 안 가지. 어, 야.
나이스!
와!
와!
어. 아, 방금.
나이스!
이걸 잡으려고 했어.
야 양유성, 너 빨리 네가 해야 돼 이제.
저번에 거기 가요?
이제 네가 해야 돼.
쏠래? 쏠래요?
어, 자, 어.
병관이는 했잖아.
연민이는 평생 무료 그거 있-
야 이제 해야 돼.
아, 평생 무료예요,
어, 평생 무료. 거기 같이 간 회장이 한 백억 했다고. 그 사람 잡도 계속 들어가고 연민이한테 주고 가고.
깐 것도 아니고 동작 때문에 다친
아, 그게 뭐 아이디가 따로 있어요?
어, 거기서. 아, 그 사람 다 잡히나 봐. V, 브이브이아이피 거기. 그래서 가족들 데리고도 몇 번 갔다 하잖아.
근데 평생 무료면 거의 거의 그 안에 없어서 쓰는 것도 다.
어느 정도 다 뭐
아니 근데 저기에 발 들어가면 안 다칠 수가 없어.
연민이는 그거 받을 것 같아.
아, 나도 힘들다. 정말 천천히 가.
어, 오 센티미터 넘을 것 같은데 한 칠, 칠, 팔 센티미터 이렇게 파져 있어.
아, 아, 아. 아유, 어우.
다음 주도 상대팀 좀 찰 것 같던데.
재밌게 축구가.
기본 기본은 재밌긴
근데 인원이 없어. 맨날 용병 불러 기도.
선영이 형 데리고
어?
아, 난 거기
아 근데 이제 선영이 천영이는 좀 약간 시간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은 good.
아니, 저는 시간은 되는데 그 족쇄에 걸릴까 봐.
응. 그치 한번 걸리지.
저기 전화번호 한번 엄청 전화번호.
맞아. 그게 계속.
안 주면 되지 형.
어?
안 주면 되지.
아, 또 이렇게 사람 또 이렇게 물어보면 대놓고 안 주냐 어떻게.
<laughs>
아, 씨.
근데 천영이 형을 한 번씩 부르더라.
혼자 영화 찍으시네, 영화.
어, 항상 항상 범인이야 거의 아저씨
<laughs>
장혁이야, 장혁?
선영이 있는 일요일 날 그 선출 애들하고 또 찬다던데. 밤에.
아, 온, 이, 내일요?
연, 이번 주에, 어, 그런데. 어, 민호.
오, 나비.
선영이, 김예주 겁나 빡센 고등학교 갔잖아.
어디였어?
목동여고.
거기가 아니 그 일- 일장이에요?
거기가, 거기, 어, 일장, 거기 일장인데 뭐가 일장이냐면 시험이랑 막 그런 게 겁나 어려워가지고 공부 잘하는 애들도 회피하는 학교.
진짜?
거기서 내신을 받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뭐 삼 학년들은 어, 어, 원래는 요즘에 고등학생 일, 이 지망 쓰거든.
요번에 하는 거 전국에 안 간 거예요.
예주는 진명여고랑 저 태우 나온 백안고 썼는데 목동고로 강제 배정됐어.
음, 진, 진명 거기도 세다 하지 않았어요?
여고. 어, 센데 그것도 예주가 진명여고 가기 싫다 했어. 너무 세다고. 근데 더 센 데 갔어.
오히려 더 센 데 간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학원에다가 학원에서 이제 학교 어디 갔냐 해서 목동 갔다니까 원래는 학원 선생들이 아 저희가 애 잘 그거 해갖고 뭐 공부 잘 뭐 시켜서 성적 어느 정도 이래거든 원래 학원들은. 아 거기 센 거 아시죠? 뭐 저희도 최선은 어쨌든 다 할게요.
그럼, 그럼 뭐 살짝 내려놓으란 뜻이에요?
어 선생들이 책임을 질 수 없는 거야.
마음을?
그래갖고 삼 학년들은 한 사오십 명 정도 매년 자퇴해.
음, 좀 그게 뭐 좋은 선택일 수도 있지만
왜냐면 내신이 안 되니까 이제 자퇴한다. 어, 그냥 정시로 가려고 수능 준비를 해버리는 거야.
좀,
학교 자퇴해버려.
아,
그래서 처음에 씨 예주 거기 나온다고.
아, 근데 거기서도 뭐 성적 받는 애들 있으니까 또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유, 근데 이게 초, 초상위권으로 못 가. 거기 애들이 워낙 잘해갖고
오십삼 분이요.
그냥 그 영 점 일 퍼센트가 되면 되잖아요.
진짜 노는 거 너무 좋아하고.
아, 여기는 오십오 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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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규현이 잘.